자, 온도가 또 올라가네. 이, 이, 버프는 이따 돌립시다. 온도가 많이 올라갔을 때 그때 써야지.
거대한 하이브 쪽으로 갈 거예요.
예? 잘 안 들려 소리가.
거대한 하이브 쪽으로 갈게요.
예, 앞장서세요 그럼. 길 아시면.
그 안에 들어가면 도적들
도적들 있어? 그럼 버프 돌려야지.
던전 안에 들어가서 이 물 있어요.
예. 떨어졌어. 와, 죽을 뻔했다. 예, 상자. 이건 뭐야? 도안? 이거 뭐죠? 두루마리? 읽기?
은서요.
자, 퀘스트 갱신됐고 상자 드셨어요?
상, 예, 상자 먹고 나오세요.
아, 강님 어서오세요. 돈이요? 돈은 노가다 하면은 뭐 <laughs> 쉽게 벌죠 뭐. 돈은 노가다 하면 돼. 왜 끝이야 이게?
퀘스트 하면 다른 보상보다 물가 시스템 있잖아요.
음. 네.
물가가 파는 것도 오르고 내가 물가, 물건 사는 가격도 오르, 오르거든요.
음. 예.
근데 사는 가격이 동결이 돼요.
음.
파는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음, 그렇구나. 평판이네, 평판. 마을 들어가면 돼요? 여기 길 없나? 여기 길 없네. 아, 여기 있구나.
You look like you've been around.
이거 뭐야?
Spare a few silver, mate?
빈민가를 위한 돈?
계속 돈 주면 돼요.
Thanks a bunch. I see. Over here, working over there. You look like you've been around. Spare a few silver. I see it all from up here. The good, the bad. The Levant dream is barely holding together.
어디 계세요?
이제 키리나랑 대화하라고.
아, 상, 상점이 열려요? 새로운 상점이 생기나 본데?
그 노인한테 한 번 적선하면
가세요.
상점이 열려요. 퀘스트 갱신 되셨죠?
퀘스트가 사막의 레반트에서 키레네와 대화하세요. 한 시간 수면해야 된다는데 상점 열려면? 아, 예, 감사합니다, 진님.
여기서 어디로 나가죠?
어디 바, 밖으로 나가려고요? 북쪽으로 가야지.
마을로요.
북쪽으로 가야지, 북쪽으로. 이리, 이리. 잠깐만, 여기 퀘스트가 뭐였냐? 키레네. 키레네가 어디 있어? 아, 여기 있구나.
Hmm.
암살된 왕자에 대해 드릴 말씀이 있어요.
You have something about the murder of Prince Jaden? Don't just stand there, spill it! <sighs> This is... I can't avoid this conclusion any longer. Based on what we've found, it seems like Prince Pietro has been plotting a coup. We need to move on the pair of them. Are you ready to go now?
We're gonna flush 'em out of that smuggler's tunnel. Come on, let's roll.
어, 바로 이동하네? 여기는 무슨 속성이에요, 이 던전은? 한번 버프 한번 돌려보자. 원소 호출을 해보면 여기는 화염 공격 하나 본데? 예, 캐릭터 예전에 지운 것까지 하면 한 대여섯 개 돼요. 한 세 개 정도 지워버렸어. <laughs> 오래된, 오래된 캐릭터들. 우호적인가 본데?
Are you serious? Are you serious? Oh dear.
삼백십을 받으면 돼? 죽여야 돼? 아니면 돈을 받, 받는 게 좋아, 이게. 뭘 선택해야 되지?
싸워도 되고 뇌물을 받아도 돼.
죽입시다, 그럼.
You, you'll never take me alive.
버프도 안 돌렸는데. 버프나 좀 돌립시다. 야, 비싼 거 들고 다니시네. 삼백 실버짜리 방패를 들고 다니셔? 가입시다. 어디로 가면 돼? 이거 상자야? 보물 상자. 아, 이거 뭐야? 모자 이거. 아, 스태미나 소모 감소네. 안치된 자의 모자. 마나템이 좀 나와야 돼.
나 쓰고 있는 거야.
마나템이 좀 나와야 되는데. 내려가셨죠? 예, 브랜드 만들었습니다. 잠깐만. 버프 버프. 카오 뒤 조심. 저 원거리 잡아야 되겠다. 원거리 먼저 잡을게 제가.
무게 여유 있으세요?
무게요? 조금 여유 있어. 사실 돈도 필요 없잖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이거 뭐 필요 없으신 거는 그냥 뽀개, 뽀개버리세요. 그냥.
무거워서 못 들어요.
그냥 뽀개버리지 뭐. 돈 필요 없으시잖아. 저도 그렇고. 자, 이 해골 좀 소환할까요? 잠깐만. 해골 좀 소환합시다. 어? 이 소환이 됐다가 안 됐다 하냐? 인간형 없어? 어, 여기 있네. 여기 생겨버렸어. 나왔다. 갑시다. 응? 안 열렸는데? 두 개 다 열어야 되는 거야? 열렸다. 상자. 어, 어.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 함정을 못 봤네요. 어디 가셨어? 어디로 가셨어요? 뭐야 이거. 얘네들 다 담배를 피고 있어 얘네들은.
대화하세요.
아, 얘네 대, 대화해야 돼?
All right. I know when I'm beaten. Do I look like I stand a chance against the two of you? My parents have grown soft.
얘 왕자야?
My my brother was too nosy. It was nothing personal. Never. I won't let those who pledge their loyalty to me die. I won't resist. I'm not stupid.
끝났어? 얘 왕자를 데려가는 게 목적이었구만.
아, 여기 퀘스트는 끝났나 보네. 퀘스트 완료했는데?
퀘스트 보세요.
다시 버그로 가가지고 리사하고 대화하라는데? 여기 퀘스트는 완료했네.
보, 보상받으라고 안 나와요?
없는데? 아, 저 왕자가 암살자 고용한 사람이에요? 음,
이 왕궁으로 들어오세요.
That's what the firing squad is for. Cyrene told us about your work bringing down Pietro's plot against us.
여왕하고
왕자는 어떻게 됩니까?
An example must be made of him. That's what the firing squad is for.
죽이려나 본데 왕자를?
Not to mention he was planning to kill us both. We raised him to be better than this.
야, 친아들이었어?
This weighs on my mind. It appears he was putting pressure on many of our merchants as well.
아, 이제 물가
Hey, thanks!
Excellent!
금괴 네 개 받았고
Listen up.
이제 여기서 할인 받을 수 있는 거야 내가?
I am sorry, but unless you have official business here, I do not have time to spare for a visitor.
좀 전에 물가 얘기하던데?
물건 파는 가격이 점점 올라가요.
아, 이제 평판이 올라가는구나. 퀘스트 완료해가지고. 여기 퀘스트 이제 완료했나요?
예?
이제 버그로 가야 돼 다시?
What can I do for you?